네, 반갑습니다. 네, 플란다스의 닭입니다. 오늘 여기도 또 오랜만에 오네요. 어, 영도 예, 태종대 예, 감지해변 어, 유람선 선착장입니다. 유람선 선착장. 여기는 은하수 유람선 선착장입니다. 맞나? 예, 맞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도 뭐 전갱이 탐사하러 왔습니다. 일단 채비를 여기서 준비하고, 아, 바다가 뭐 바람도 없고 지금 너무 좋아요. 지금 오늘 물때가 한번 볼게요. 오늘 일곱물에 만조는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여덟 시 삼십 분. 현재 시간은 지금 네 시 사십 분입니다. 지금 뭐 한 중들물 정도 됐겠네요. 응? 그리고 또 오늘 좀 특이한 거, 좀 비싼 거 갖고 왔습니다. 아, 하도 안 잡혀가지고 조금 더 비싼 거 쓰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뭐 두 제품 많이 사용하죠. 클리어 블루, 틱트, 그리고 서티포 뭐 이렇게 자주 많이 사용하는데 오늘 이 점 이 점 영 인치 어, 클리어 블루 걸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거 뭐 야광도 되고 뭐 된다는데 어, 집어등이 제가 없어가지고 오늘, 오늘 집어등 없이 할 겁니다. 자, 이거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. 이게 앞에 동그랗게 뭐 점도 찍혀 있고 뒤에는 스트레이트 타입. 음, 괜찮아요. 그리고 웜을 이렇게, 여기가 평평하니까 평평한 게 저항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평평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물 저항을 받기 위해서. 그래서 요게 아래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뭐 아무렇게 꼽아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보통 액션하고 요 밑에 이런 저항을 해서 조금 수평이나 좀 그 여유 있는 폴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훅 내려가면 안 되니까 물의 저항을 좀 받으면서 액션이 잘 나오도록 밑에 평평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세트입니다. 이거 클리어 블루 웜하고 클리어 블루 지그헤드입니다. 야, 이 정도 세트면은 뭐 한 대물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건 좀 제일 비싼 거 다 쓰네. 아무튼 오늘 채비는 아직로드입니다. 아직로드. 음, 코르토 오칠이 유엘대 hard solid tip, hard solid tip 에이치에스, 예, 영 점 삼오 에스테르 라인입니다. 그리고 오백 번 릴. 아, 자, 오늘 탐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뭐 좀 나오는가요? 아, 방금 오셨어요? 물이 아직 많이 안 들어왔네. 조금 수심 깊은 때부터 탐사를 한번 해봅시다. 오우, 저거 타네.
<laughs> 아, 조금 쉬었다가 해 완전 좀 지면 해봐야 되겠어요. 영 안 좋네. 여섯 시 십이 분. 저기 앞에 계신 분이 지금 뭐 하나 올리는 거 보고, 그래서 저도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추워 진짜.
아, 입질 오네요.
잘 뻔했네요. <laughs> 아, 입질 와요? 입질 온답니다, 여러분. 십, 십일, 십오, 십육, 십칠. 안 돼, 전화 안 돼. 전화 안 돼. 야, 아이, 전화 진짜. 와, 씨, 와, 힘 좋네, 이거, 씨. 와, 이십, 이십, 한 오 정도 되겠는데? 와, 사이즈. 빵 좋은 거 없죠. 와. 가져가시죠. 예.
감사합니다.
아, 예.
와, 사이즈 좋네.
예, 사이즈 장난 아닌데? 와, 감지 애들이. 오, 오, 좋다, 좋다. 오, 씨알, 와. 오. 야. 감지 사이즈. <laughs> 와, 십일 초. 십일 초 볼링. 와, 이씨. 쬐는 거 봐라. 와. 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 새끼야. 어, 저것도 오랜만에 봤네, 저거. 와, 빵이. 야, 실제 바로 보셔야 돼. 실제로 보셔야 돼. 이거 빵이 어마어마합니다. 밑에 오는데 쬐는 손맛이. 와. 아, 네. 닌 짱어 한번 줄게. 나중에.
아, 유튜브 하십니까?
네. 하고 있습니다.
아, 채널 이름 뭐예요?
플란다스의 닭.
아, 아, 플란다스다.
네. <laughs> 예. 반갑습니다. 히트. 와, 씨.
우와, 씨. 이야, 좋아요. 좋죠? 사이즈 막 여기 기본이 지금 이십 넘어요, 기본이. 자, 니 하, 얘 하나 줄게. 자, 야, 야, 가. 오지 마라, 너. 오지 마라. 십일 초 폴링에 해서 조금 액션, 조금 호핑 액션만 조금만 줘도 지금 물고 있고요. 잘 물고 있습니다, 지금. 야, 와, 다 크다, 다 커. 와, 오. 야, 저 이십, 이십오 넘는다, 저건. 이십오 넘겠다. 입질.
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
입질. 히트. 아. 떼돌았다, 떼돌았다. 아, 빠졌다. 히트.
오, 잡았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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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디 가노? 야, 씨, 잘 갔어.
어제 진해 쪽에 갔다가 지렁이가 남아가지고.
히트. 아. 와, 씨. 아우, 빠졌어, 씨. 왜 이렇게 빠져? 나이스 히트. 아유, 잘 잡으신다. 나이스, 나이스. 지금 봅시다. 시간이 일곱 시 십삼 분. 거의 끝들물이에요, 지금요. 히트. 우와, 멀리서 물었어. 큰일 났다, 씨. <laughs> 아, 참. 이야, 사이즈 다 좋아요, 다 좋아. 오 피트짜리 리플스 이 정도까지. 이야, 피 다 빼고, 빼고 계시네요.
집에 가고 초밥 해 먹으려고.
아, 맛있겠다. 나이스 히트. 힘 장난 아니다, 그죠?
이게 이십 몇 년에 했는데 그거로 바꿨더라고. 다 팔았고.
히트.
하라고 다
오, 야, 이씨. 나는 자꾸. 히트. 십 초. 일 점 삼 그램에 한 십 초 정도 폴링하고 액션 주니까 쫙 물어줍니다. 나이스. 오호, 힘 좋다. 활성 좋다. 천천히 텐션 유지하면서 쫙 해가지고 안전하게. 안 빠져야지, 이제. 아이, 또 빠졌어, 진짜. <laughs> 나 참, 진짜. 히트. 아하. 야, 오늘 잘 빠지네. 히트.
니 빠지지 마라. 아이고야, 어이구야. <laughs> 잡는 것마다 사이즈가, 와, 진짜 작정하면 백 마리 잡겠는데요? <laughs> 일단 콩콩 스테이, 콩콩 스테이, 콩콩 폴링. 근데 지금 되게 입질이 휴, 희한하네. 역시 믿음의 포인트 감진가? 오늘 뭐 제가 안 드려도 뭐 한 바퀴스 <laughs> 다 채워 가시겠네요. <laughs> 얘들 입질 희한하게 하네. 우와, 어이구 힘 봐라. 우와, 여덟, 아홉, 열, 땅, 땅. 입질 히트. 와, 십 초네. 딱 십 초네. 십 초에서 입질 많이 받는다. 우와, 얘도 큰데? 아, 사이즈. <laughs> 와, 좋다. 좋아. 이야, 좋습니다. 색깔이 가라지 색깔 같노? 자, 오늘 손맛 잘 봤습니다. 아이고. 예. 오늘 저쪽에 옆에 오늘 필드에서 같이 마시, 만나신 분하고 이렇게 또 같이 잡은 조과입니다. 어떤 뭐 놓친 것도 놓친 거고 잡은 것도 잡은 거고 많이 잡았어요. 진짜 작정하고 뭐 제대로 했으면 백 마리 잡겠다 진짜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제 넣어야지 이제. <laughs> 근데 왜 내가 담으니까 다시 좁, 좁아 보여 왜? <laughs> 아까 주인이 담을 때는 남아도는 것 같던데. 자, 여러분 봄 스타트 이제 시즌 달리셔도 될 것 같아요. 사이즈도 좋아졌고, 어, 최근에 암남공 갔을 때는 별론데 하여튼 여기 감지해변, 예, 제법 잘 나오고 사이즈 좋아졌습니다. 예, 좋은 손맛 보시고 또 이쪽에 오시면은 쓰레기 같은 거 좀 버리지 마시고 깨끗하게, 안전하고 깨끗하게. 아, 그리고 최근에 중리방파제 그 갯바위가 지금 낙금이 됐어요. 거기 또 테트라 안전사고 때문에 중리방파제 낙금됐는데 아무튼 안전사고 없이 재미난 낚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또 다음에는 아마 제가 저쪽 반대편 갯바위 저기 또 탐사를 하러 갈 것 같아요. 예, 갈, 갈 거예요. 예, 아무튼 하고 다양하게 또 소식 알려드릴 테니까, 예, 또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네. 뿅뿅 뿅뿅.